복된 날입니다. 주께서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신명기 십팔 장을 봉독해 드립니다. 십팔 장. 레위 사람 제사장과 레위의 온 지파는 이스라엘 중에 분깃도 없고 기업도 없을지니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물과 그 기업을 먹을 것이라. 그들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기업을 가지지 않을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니 그들에게 말씀하심 같으니라. 제사장이 백성에게서 받을 몫은 이러하니 곧 그 드리는 제물의 소나 양이나 그 앞다리와 두 볼과 위라. 이것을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또 네가 처음 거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네가 처음 깎은 양털을 네가 그에게 줄 것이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택하여 내시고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여호와의 이름으로 서서 섬기게 하셨음이니라. 이스라엘 온 땅 어떤 성읍에든지 거주하는 레위인이 간절한 소원이 있어 그가 사는 곳을 떠날지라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 이르면 여호와 앞에선 그의 모든 형제 레위인과 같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섬길 수 있나니 그 사람의 몫은 그들과 같을 것이요 그가 조상의 것을 판 것은 별도의 소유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서 용납하지 말라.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네가 쫓아낼 이 민족들은 길흉을 말하는 자나 점쟁이의 말을 듣거니와 네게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런 일을 용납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이것이 곧 네가 총회의 날에 호렙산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 구한 것이라. 곧 네가 말하기를 내가 다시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않게 하시고 다시는 이 큰 불을 보지 않게 하소서. 두렵건대 내가 죽을까 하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이 옳도다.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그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전하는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벌을 받을 것이요, 만일 어떤 선지자가 내가 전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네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 말이 여호와께서 이르신 말씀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리요 하리라. 만일 선지자가 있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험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제 마음대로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이스라엘의 삼 대 직분이 있다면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삼 대 직분도 왕, 제사장, 선지자죠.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대제사장 되시고 또 선지자 되셔서 가르치시고 말씀해 주십니다. 어제 왕에 대해서 간단히 다루었는데 오늘은 제사장과 선지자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물론 어떤 매뉴얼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상세하게 기록하는 건 아니에요. 우선 제사장은 레위지파 사람이어야 하고요. 그리고 제사장을 포함한 모든 레위지파 사람들은 할당된 몫이나 유산이 되는 땅을 분배받지 못합니다. 여호와께서 기업이 되어주시는 거죠. 그래서 제사장이 받을 몫은 백성들이 제사 드릴 때 그 제물의 일정 부분이 제사장이 먹을 소득이 되는 겁니다. 우리에게 있는 온전한 대제사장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모세와 같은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하나님이 세우시는 사람이 선지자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선지자의 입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주시고요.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선포해야 합니다. 선지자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그 말을 듣지 않으면 벌을 받을 겁니다.
그러나 어떤 선지자가 하나님께서 명하지 않은 것을 제 마음대로 말하거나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죽임을 당할 겁니다. 즉 거짓 선지자는 죽을 거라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용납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신명기 십삼 장에서는 그런 선지자나 꿈꾸는 자는 죽이라고 명령하십니다. 우리에게는 오직 예수님만이 왕이시고, 오직 예수님만이 진정한 대제사장 되시고, 오직 예수님만이 유일한 선지자인 줄 믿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임마누엘 되시는 주님께 아뢰는 우리가 되기를 기원합니다.